안녕하세요. 수학 스포일러 열 번째 시간 삼각함수의 그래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각함수의 그래프 문제는 어, 문항 번호가 이제 딱 고정되어 있지 않고 매번 다른 문항 번호로 출제가 됐었고, 자, 그 다음에 이 문제를 풀어가기 위해선 기본적으로는 이제 주기가 어떻게 되는지를 판단하는 문제, 그 다음에 최대값, 최소값, 그리고 x의 값의 합 등 다양하게 이제 출제가 됩니다. 특히 이제 중요하게 봐야 될 것은 요 주기가 되겠습니다. 주기에 대해서는 빼놓지 않고 여러분들이 체크를 하셔야 문제를 풀어나갈 수 있기 때문에 삼각함수 문제가 나왔다, 주기 먼저 체크하는 습관 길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그래서 이 문제 유형을 풀어가기 위해서는 여러분들 이제 그래프 그리는 연습을 하셔야 되고, 그 안에서 이제 대칭성이라든지 주기를 좀 파악을 해주시면은 이 문제 유형을 그래도 기본적인 것들은 해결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간단하게 사인 함수, 코사인 함수, 탄젠트 함수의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자면, 자, 이렇게 있어서 사인 x의 그래프를 그려보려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생겨서 주기가 이 파이인 그래프가 그려지게 됩니다. 자, 그래서 y는 sin x라고 하는 그래프는 주기가 이 파이가 되는 거고, 최대값은 일이고 최소값은 마이너스 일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여기서 조금 더 변형을 해서 y는 a sin bx 플러스 c라고 한다면, 자, 우리는 여기에서는 주기가 b분의 이 파이가 된다, 이렇게 되는 거고, 아마도 여러분들이 제일 많이 사용하게 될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최대값을 구하라고 한다면 이 a의 부호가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니까 절대값 a에다가 c를 붙여주시면, 더해주시면 되고, 최소값은 마이너스 절대값 a에다가 c를 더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 요 내용은 이제 코사인에 대해서도 똑같이 적용이 됩니다. 자, 코사인의 그래프는 그러면 기본적인 것은 어떻게 그려지느냐? 자, sin x의 그래프를 이분의 파이만큼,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만큼 평행 이동시켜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런 그래프가 하나 그려지게 됩니다. 그래서 얘도 주기가 기본적으로 이 파이인 그래프, 최대값 일, 최소값 마이너스 일인 그래프가 그려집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y는 코사인 x의 그래프 이렇게 보시면 되고, 얘도 주기는 이 파이. 그래서 코사인과 사인은 평행이동 관계에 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여러분들이 조금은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것 같고, 자, 마지막 탄젠트. 자, 탄젠트는 사인, 코사인과는 좀 다르죠. 그래서 탄젠트 함수는 점근선이 이제 생겨야 되고, 자, 이렇게 있을 때 자, 그래프가 이렇게 올라가서 이런 식으로 이제 그래프가 그려지게 됩니다. 자, 그래서 주기가 파이인 함수가 됩니다. y는 탄젠트 x라고 했을 때 얘는 주기가 파이. 그래서 여기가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탄젠트 함수는 지금 보다시피 최대값, 최소값이 따로 정해져 있지 않기 때문에 탄젠트 함수에 대해서 최대, 최소를 물어볼 때는 어떤 특정한 구간을 주어질 겁니다. 자, 그래서 y는 a 탄젠트 bx 플러스 c 꼴이다 라고 했을 때 여기서 여러분들이 체크하셔야 될 것은 아, b분의 파이가 주기다. 요것만 이제 좀 체크를 해주시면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탄젠트 함수, 코사인 함수, 사인 x, 사인 함수 요 각각의 그래프들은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그리실 수 있어야 되겠고, 주기에 따라서 이제 요 그래프 모양이 늘어나거나 줄어들거나 이런 것들을 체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문제를 직접 풀어보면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 문제로 이십이 학년도 유월 모의평가 십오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답률 이십사, 삼십구, 삼십이 이렇게 나왔고요. 자, t의 범위가 마이너스 일 이상 일 이하인 실수 t에 대해서 자, x에 대한 방정식의 실근 중에 집합 영 이상 사 미만에 속하는 가장 작은 값을 알파 t, 가장 큰 값을 베타 t라고 하자. 자, 옳은 것을 고르시오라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원래는 뭐 기역니은 디귿 보기가 있는데 보기는 이제 잘랐습니다. 자, 그럼 여기에서 우리가 기본적으로 해야 될 일은 일단 방정식을 풀어야 되니까 sin 이분의 파이 x가 t가 되거나 아니면 코사인 이분의 파이 x가 t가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각각의 주기를 생각해 보시면, 자, 주기는 이분의 파이분의 이파이가 되니까 사가 됩니다. 마찬가지로 코사인 이분의 파이 x도 주기가 사가 되겠죠. 자, 그래서 이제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시면, 자, 주기가 사니까 뭐 대충 이렇게 해서 그래프 모양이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이제 사, 생기는 게 사인 이분의 파이 x, 요게 사인 이분의 파이 x의 그래프. 자, 그 다음 코사인 그래프도 한번 그려보시면 코사인 그래프는 자, 이렇게 와서 이렇게 생기게 되겠죠. 자, 그래서 여기가 사에서 끝난, 그리고 얘가 코사인 이분의 파이 x 이렇게 그려집니다. 자, 그러면 기역 보겠습니다. t가 마이너스 일 이상 영 미만인 모든 실수 t에 대해서 알파 t 더하기 베타 t가 오다. 자, 그러면 직선을 이렇게 그렸을 때 보시면은 가장 큰 값, 가장 큰 값을 베타 t라고 한다고 했으니까 여기가 베타 t가 되는 거고, 그 다음 가장 작은 값을 알파 t라고 했으니까 여기가 알파 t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얘네 둘을 더한 값이 계속해서 이, 오가 되느냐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근데 지금 이 아랫부분은 잘 보시면은 요 점, 요 점에 대해서 좌우가 이제 대칭인 형태의 그래프가 그려지게 됩니다. 자, 따라서 그러면 이 점이 뭐냐? 이 점이 의미하는 게 어, 코사인과 사인의 교점이니까 코사인과 사인의 교점, 여기서는 얼마냐면 사분의 파이가 됐을 때 교점이 생기게 되는 거고, 사분의 오 파이가 됐을 때도 교점이 생기는 거죠. 그러면 사분의 파이가 되려면 x의 값은 이분의 일이 됩니다. 여기가. 그 다음 사분의 오 파이가 되려면 여기에 x의 값은 이분의 오가 되는 거겠죠. 자, 그래서 알파 t와 베타 t가 이분의 오에 대해서 대칭이니까 이로 나눠주면 이분의 오다. 자, 따라서 알파 t 더하기 베타 t가 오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기역은 맞는 얘기다. 자, 이어서 니은 보겠습니다. 자, 베타 t 빼기 알파 t가 어, 베타 영 빼기 알파 영과 같아지는 t가 영 이상 이분의 루트 이 이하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 여기서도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이번에는 영 이상이고 어, 이분의 루트 이 이하인데 일단 베타 영과 알파 영을 찾아야 되겠죠. 그다음에 베타 영, 알파 영이라는 것은 t가 영인 거니까 이 x축하고의 교점이 되는 거고, x축하고의 교점은 여기서 하나 생기고 여기서 하나 생기는 거죠. 그래서 가장 큰 값은 여기가 되는 겁니다. 지금 여기 사가 정의역에서 빠져있기 때문에 여기가 알파 t, 아니 베타 t, 여기가 베타 t, 베타 영인 거죠. 그 다음 여기가 알파 영. 자, 베타 영이 얼마냐면은 지금 주기가 사인 함수를 그린 거니까 요 값이 삼이 됩니다. 여기가. 자, 그래서 베타 영은 삼이고 알파 영은 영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요 값은 이제 삼으로 일정한데 베타 t에서 알파 t를 뺀 값을 이제 봐야 되는데, 그러면 이 선을 조금 위로 올려보면 이렇게 만나게 되죠. 이렇게 돼서 가장 큰 값, 가장 작은 값. 그러면 이 차이가 똑같이 삼이 되느냐라는 건데, 우리가 어, 앞서서 제가 한번 얘기했지만 코사인의 그래프랑 사인의 그래프는 평행이동한 관계가 된다라고 얘기를 했고, 그러면 이 올라가는 그래프의 모양 자체가 이 올라가는 모양하고 똑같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어디까지 이제 쭉 계속 똑같이 올라가느냐? 그냥 계속 똑같이 생긴다는 거죠. 이 뭐, 이만큼이. 자, 그런데 요 이분의 일일 때 t가 이분의 일, x가 이분의 일일 때 요렇게 선을 그어주시면, 그래서 지금 제가 덧칠을 할 건데 요 부분, 요 부분하고 이 부분하고 똑같이 생겼다라는 거죠. 물론 이 위에 부분도 위에 부분도 똑같이 생겼습니다. 자, 그런데 자, 여기까지 끊어서 보면은 그러면 요만큼이 그대로 평행이동 되는 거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삼만큼이, 그래서 이 길이가 그대로 삼이 유지된 채로 쭉 올라가게 됩니다. 여기까지 이제 성립하는 것을 확실히 알 수 있어요. 여기가 딱 t가 됐을 때 요 점과 요 점 사이의 거리도 딱 삼이 됩니다. 자, 그러면 그때의 t값이 얼마여야 되냐면 이분의 일일 때의 함수값이니까 이분의 루트 이가 나온다는 거죠. 그럼 이제 얘보다 커졌을 때가 문제인데 얘보다 커지면 어떻게 되느냐? 자, 얘보다 커졌을 때는 이렇게 선을 그었을 때, 자, 지금 보시면 가장 작은 값이 여기가 되는 거죠. 가장 큰 값은 여기가 되고, 그러니까는 요 점하고 요 점 사이의 거리는 삼이 되는 건데 지금 얘보다 더 작은 쪽으로 가야 되니까 삼보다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요거가 올라가면은. 자, 그래서 t의 범위가 영 이상 이분의 루트 이하이다. 요것도 이제 맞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디귿 보겠습니다. 자, 알파 티원이 알파 티투랑 같은 실수 티원, 티투에 대해서 티투 빼기 티원이 이분의 일이면 어, 티원 곱하기 티투가 삼분의 일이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그럼 이걸 좀 지워볼게요. 자, 그럼 여기서 얘기하는 건 뭐냐면 어, 선 두 개를 그릴 건데 이렇게 티원, 얘가 티원이라는 선. 자, 그 다음에 어, 또 이렇게 와서 티투라는 선. 이렇게 그려볼까요? 그래서 빨간색 선이 티투. 이렇게 두 개를 그렸는데 어, 요 간격이 이분의 일만큼 차이가 난다는 거죠. 자, 그리고 그때 어, 얘기하는 게 뭐냐면 알파 티원과 알파 티투가 같다. 그러면은 요 분홍색과 만나는 점 중 제일 작은 점 여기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얘를 조금 더 올려야겠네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여기서 만난다. 그러면 요 값이 일치한다는 거죠. 여기가 이렇게 쭉 일치하게 내려온다. 그래서 여기가 티투. 그래서 알파 티원과 알파 티투가 같아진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알파 티원이라는 것은 뭐냐면, 자, 티원은 어디랑 똑같아지는 지점이냐면 어, 사인하고 똑같은 지점이죠. 자, 그래서 여기 값을 그냥 베타라고, 어, a라고 둘게요. a.
자, 그러면은 알파 티원이라는 것은 사인 이분의 파이 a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 알파 티투라는 것은 코사인에다가 대입을 해준 거니까 코사인 이분의 파이 a가 됩니다. 자, 그러면 어, t, 알파 티원, 아니, 티투 빼기 티원이 이분의 일이다. 그러면 그 말은 요 값하고 요 값하고 차이가 이분의 일만큼 난다는 거죠. 그래서 사인 이분의 파이 a에서 반대로 코사인 이분의 파이 a에서 빼기 그 다음에 사인 이분의 파이 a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럼 요 값을 빼주면은 얘가 이분의 일이다. 자, 양변 제곱해 주시면 어, 코사인 제곱 이분의 파이 a 플러스 사인 제곱 이분의 파이 a 마이너스 두 배의 코사인 이분의 파이 a 사인 이분의 파이 a가 사분의 일이 됩니다. 요 값은 더해주면 코사인 제곱 더하기 사인 제곱은 일이니까 이항하시면 마이너스 사분의 삼은 마이너스 이 코사인 이분의 파이 a 사인 이분의 파이 a. 그래서 요 값은 코사인 이분의 파이 a 사인 이분의 파이 a는 팔분의 삼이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러면 사인 이분의 파이 a가 뭐냐면 티원일 때인 거죠. 요 값이 티원. 그 다음 여기는 티투. 그래서 티원 곱하기 티투가 팔분의 삼이 돼야 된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시면 삼분의 일이니까 얘는 틀렸다. 그래서 여기 팔분의 삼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틀렸고 기역, 니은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어서 구월 모의평가에 출제된 문제 보겠습니다. 정답률 사십구, 팔십, 칠십. 자, 두 양수 에이비에 대해서 어, 곡선이 주어져 있고 y는 a와 만나는 서로 다른 두 점을 a, b라고 하자. 자, 그랬을 때 오에이비의 넓이가 오이고 직선 오에이의 기울기와 오비의 기울기의 곱이 사분의 오일 때 a 더하기 b의 값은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그러면 일단 주기를 먼저 찾아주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 자, 주기는 b파이분의 이파이가 되죠. 그래서 주기가 b분의 이가 됩니다. 자, 그 다음 y는 a하고 만나는 요 점을 찾아야 되니까, 자, a는 a sin b파이 x. 자, 이렇게 되면 sin b파이 x가 일이 돼야 되는 거고, 그 값은 x가 이비분의 일이 되면 이분의 파이가 되면서 일이 나오게 되죠. 그래서 a의 좌표는 이비분의 일, a가 됩니다. 그럼 b의 좌표는 어떻게 되느냐? 여기에서 주기인 b분의 이만큼 더 더해주시면 되니까 이비분의 일 플러스 b분의 이, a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네요. 자, 그러면 요 오에이비라는 넓이는 이 밑변의 길이가 에이비의 길이니까 주기인 b분의 이와 같고, 그래서 삼각형의 넓이는 이 오라는 것은 이분의 일 곱하기 그 다음에 높이는 A 곱하기 자, 밑변의 길이는 B분의 이. 자, 요 값이 오가 되는 거죠. 자, 따라서 약분되면서 B분의 A가 오라는 걸 알 수 있고 A는 오비가 되는 거죠. 자, 그럼 이제 기울기 구해보시면 자, 오에이의 기울기는 어, 이비분의 일 빼기 영분의 A 빼기 영이죠. 그래서 이비분의 일 분의 A. 그러면은 얘가 이에이비가 됩니다. 자, 그 다음 오비의 기울기를 구할 건데, 자, 오비의 기울기는 자, 여기서 얘를 통분을 한번 해주면 이비분의 일 더하기 사니까 이비분의 오네요. 그래서 이비분의 오분의 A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얘는 오분의 이에이비가 됩니다. 얘네 둘이 곱한 게 사분의 오라고 했으니까 사에이제곱 비제곱은 곱하기 오분의 일은 사분의 오. 자, 그러면 에이제곱 비제곱은 십육분의 이십오가 되겠죠. 자, 그러면 에이비를 곱한 값은 사분의 오가 되는 거고, 자, A가 오비였으니까 A 대신 대입하면 오비제곱은 사분의 오. 그러면은 비제곱은 사분의 일이니까 b는 이분의 일이 되겠죠. 양수 에이비라고 했으니까. 자, b가 이분의 일이면 a는 이분의 오가 되겠네요. 그래서 b는 이분의 일, a는 이분의 오. 둘이 더해주시면 삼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어서 이십이 학년도 수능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답률 오십, 칠십구, 칠십삼이고, 자, 양수 a에 대해서 집합 어, 마이너스 이분의 a보다 크고 a보다 작거나 같은 x에 대해서 정의된 함수 에프엑스가 있고, 자, 에프엑스 위에 세 점 오에이비를 지나는 직선이 있고, 점 A를 지나고 x축에 평행한 직선이 자, y는 에프엑스와 만나는 점 중 A가 아닌 점을 C라고 하자. 자, 삼각형 에이비씨가 정삼각형일 때, 자, 에이비씨의 넓이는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그러면 일단 삼각함수가 주어져 있으니까 주기를 먼저 찾아주셔야 되겠고, 자, 주기는 그러면 어, a분의 파이분의 파이가 되죠. 약분되니까 a가 됩니다. 자, 그리고 문제로 다시 오면 A라는 점에서부터 x축으로 평행한 선을 그려서 다시 만나는 점을 C라고 했으니까 이 길이 자체가 주기인 A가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 삼각형이 정삼각형이라고 했기 때문에 이 기울기, 자, 이 각도가 육십 도이기 때문에 이 직선은 기울기가 루트 삼인 직선이 되는 거죠. 그래서 y는 루트 삼 엑스가 됩니다.
자, 그러면 어 이제 B의 좌표를 써보면 B의 좌표가 b, 루트 삼 비라고 쓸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b, 탄젠트 a분의 파이 b라고 쓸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결국에는 우리가 어떤 간단한 관계를 통해서 a, b 사이의 관계를 통해서 요 값을 찾아내시면 최종적인 정답이 나오겠죠. 자, 그 다음 얘가 정삼각형이라고 했기 때문에 B에서 수선의 발을 내려주시게 되면은 이 높이는 이분의 루트 삼 에이가 되는 거고, 그러면 요만큼은 절반의 길이를 갖게 되는 거겠죠. 이만큼은 이분의 a가 됩니다. 자, 그러면 이 a라는 점의 좌표를 써볼 건데 요 b를 그대로 이용해서 써볼 수도 있고, 자, 아니면은 여기서 이제 어떤 생각을 하시냐면 탄젠트라는 함수는 원점 대칭인 함수고, 그 다음에 이 직선, 원점을 지나는 직선도 원점 대칭인 함수입니다. 자, 따라서 원점 대칭, 원점 대칭 함수 두 개의 교점이니까 자, A라는 점도 마찬가지로 B의 원점 대칭인 점이 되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b, 루트 삼 비를 대칭시켜 주시면 마이너스 b, 마이너스 루트 삼 비가 됩니다. 자, 우리가 간단하게 계산하기 위해서 마이너스 b에서 이분의 a만큼을 더해주면 b가 나오는 거죠. x좌표. 그래서 마이너스 b 플러스 이분의 a가 b가 되니까 이비는 이분의 a가 되고 b가 사분의 a라는 것을 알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다 대입해 주시면 탄젠트에 사분의 a를 대입하면은 사분의 어, 파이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콤마 b. 그래서 b 콤마 일이다 라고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루트 삼 비가 일인 거니까 b는 루트 삼분의 일이 되는 거겠죠. 자, 그래서 얘가 어, 사 루트 삼분의 여기서 이제 알 수 있는 게, 자, 루트 삼분의 일은 사분의 a가 돼서 a는 루트 삼분의 사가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넓이는 정삼각형이니까 사분의 루트 삼 a 제곱이고 사분의 루트 삼에다가 곱하기 제곱해 주시면 삼분의 십육이 되죠. 그러면 삼분의 사 루트 삼이라고 정답이 되는 거고, 지금 이 문제가 십일 번 문제로 출제가 됐기 때문에 보기에서 삼 번이 이제 정답이 됩니다. 제가 지금 보기를 잘랐는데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다. 이렇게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이십삼 학년도 유월 모의평가 문제 보겠습니다. 자, 이때는 삼 점짜리 문제로 출제가 됐었고, 그래서 정답률이 칠십사, 팔십구, 팔십오로 많이 올라갔죠. 앞에서보다. 자, 영부터 파이에서 정의된 함수 에프엑스가 어, x는 a에서 최소, 최대값, x는 b에서 최소값을 갖는다. 자, 에프엑스 위에 두 점, a, 에프에이, b, 에프비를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얘는 주기를 먼저 찾아주시면 주기가 어떻게 되냐면 이분의 이파이니까 주기가 파이가 됩니다. 그래서 하나의 주기에서 그래프를 그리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래프 하나 그려주실 건데, 자, 마이너스가 앞에 붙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평상시에 그리는 모양과 반대되는 모양으로 그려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래프 모양이 이렇게 생기게 되는 거죠. 여기가 파이, 여기가 이분의 파이. 그러면은 여기는 또 절반이 되니까 사분의 파이가 되고 여기는 사분의 삼 파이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어디에서 최대값을 갖냐면 사분의 삼 파이에서 최대값, 사분의 파이에서 최소값을 갖게 되는 거죠. 그럼 이 두 점을 지나는 이 직선의 기울기를 찾으라는 게 지금 문제인 거네요. 자, 그럼 요 점은 사분의 파이 콤마 마이너스 일이고 이 점은 사분의 삼 파이 콤마 일인데 얘에서 얘 빼주시면은 사분의 이 파이니까 이분의 파이분의 일에서 마이너스 일 빼주시면 이. 그래서 파이분의 사가 정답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주기 하나 그려주시고 여러분들이 그래프를 이 아래쪽 방향으로 그려주시면 되는데, 어, 사실 이 위쪽 방향으로 그래프를 그리시면 얘랑 기울기가 반대로 음수가 나오는 기울기가 나오게 될 겁니다. 그러면 그렇게 했을 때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눈치채고 사 번을 답을 체크를 할 수도 있고, 자, 그래서 이렇게 이제 해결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래프만 잘 그려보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십삼 학년도 구월 모의평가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답률 육십사, 팔십오, 팔십. 자, 닫힌 구간 영, 십이에서 정의된 함수 에프엑스, 지엑스가 있고, 자, y는 에프엑스와 y는 k가 만나는 두 점의 x좌표를 알파 원, 알파 투라고 할 때 알파 원 빼기 알파 투의 절대값이 팔이다. 자, y는 지엑스와 y는 k가 만나는 두 점의 x좌표를 베타 원, 베타 투라고 할 때 베타 원 빼기 베타 투의 값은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그러면은 일단 요 그래프를 그려봐야 되겠죠? 자, 그래서 일단 주기 먼저 찾아주시면 주기는 육분의 파이분의 이 파이가 되니까 없어지면서 십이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도 딱 하나의 주기를 그려낸 거고, 그래서 그래프 그려보시면은 그래서 코사인 그래프 그리셔야 되니까 코사인 그래프 대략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그려지는 게 십이까지. 그래서 이게 에프엑스. 여기 절반이 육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알파 원에서 알파 투를 뺀 값이 팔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팔만큼 차이가 나야 되는데 지금 보시면은 여기 값은 얼마가 되냐면 여기 값 삼이 되고 여기는 구가 됩니다. 요만큼 길이가 육인데 요 밑에서 교점이 생기게 되면은 육보다 더 작은 값이 생기니까 팔이 나올 수가 없죠. 여기를 알파 원, 알파 투라고 했을 때. 자, 그 말은 결국 K라는 직선은 이 위쪽에 이렇게 그려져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y는 K라는 직선을 이렇게 그려줬고, 자, 그러면 어, 임의로 그냥 첫 번째 만나는 걸 알파 원이라고 하겠습니다. 두 번째 만나는 걸 알파 투. 자, 그러면 알파 원에서 알파 투를 뺀 절대값이 팔이라는 건 이 길이가 팔만큼 차이가 난다는 거죠. 자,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건 이 코사인 그래프는 이 y는 x, x는 육에 대해서 좌우가 대칭인 모양이 되니까 육에서부터 사만큼 떨어지고 사만큼 떨어진 상황입니다. 그러면 사만큼, 사만큼 떨어지게 되면 알파 투는 십이 되는 거고 알파 원은 이가 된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 알파 원을 대입하시면 코사인 육분의 파이 곱하기 이가 y는 k라는 거죠. 자, 그래서 코사인 삼분의 파이가 되니까 코사인 삼분의 파이는 이분의 일. 그래서 y는 k라는 직선은 이분의 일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두 번째로 이 gx 그래프를 그리셔야 되는데, 자, gx 그래프가 만나는 두 점을 베타 원, 베타 투라고 한다. 얘도 일단 주기를 먼저 찾아보시면 주기는 똑같이 십이가 됩니다. 자, 그래서 이 지엑스의 그래프도 그려볼 건데, 자, 얘는 이제 조금 달라지는 게 일단 여기에 마이너스가 붙어 있으니까 모양이 얘랑 반대로 뒤집혀지는 모양이 그려지시면 되고, 자, 그 다음 어, 최대값은 얼마냐면 최대값은 여기다 절대값 취해서 더해주시니까 최대값은 이가 되고 최소값은 마이너스 사가 된다는 거죠. 요게 지엑스의 최대값, 최소값이 됩니다. 자, 그러면 그래프가 어, 이렇게 그려질 겁니다. 이렇게 와서 모양이 대략 이렇게 이런 모양으로 생기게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가 이, 최대값을 이에서 가지고 그 다음에 여기가 십이에서 끝난다. 자, 그러면 이분의 일, y는 k가 만난 두 점의 좌표를 베타 원, 베타 투라고 한다고 했으니까 이번에도 선을 하나 그려서 직선을 이렇게 그려줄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얘를 가지고 우리는 베타 일, 얘를 가지고 베타 이라고 한다면 이제 얘가 이분의 일이 되는 x의 값들을 찾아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삼 코사인 육분의 파이 x 마이너스 일이 이분의 일이다. 자, 그러면은 코사인 육분의 파이 x가 이분의 삼이 되는 거고, 결국 코사인 육분의 파이 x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는 x의 값을 찾아내시면 됩니다. 그러면 x가 이분의 일이 될 때가 삼분의 파이였으니까 자, 육분의 파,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려면 삼분의 이 파이가 되면 되는 거죠. 그래서 x의 값이 사가 된다. 이렇게 찾아낼 수 있고, 자, 이 값은 사. 그 다음 마찬가지로 여기가 육인데 좌우 대칭이 돼야 되니까 이 값은 팔이다. 그래서 두 점 사이의 거리는 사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문제는 이제 여러분들이 이 코사인 함수의 대칭성을 이용하는 문제였다라는 것을 좀 확인하시면 되겠고, 나머지 문제들 쭉 볼 건데 어, 작년 문제들보다는 올해 문제가 조금은 더 쉽게 출제가 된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올해 수능에서도 좀 쉽게 출제되면 어떨까 싶긴 한데 뭐 알 수는 없으니까. 그래서 어, 그냥 여러분들 속으로는 이렇게만 안 나오길 바라는 걸 어, 그렇게 생각을 해야 되겠죠. 이렇게 나오면 이제 너무 어려워지는 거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문제들은 이제 좀 해볼만 하잖아요. 그래서 십오 번처럼 작년 유월 모의평가처럼만 안 나오길 바라면서 삼각함수의 그래프 부분 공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